천안TV 초대석 오늘 이 시간에는 천안 지역 소상공인의 발전과 화합을 위해 앞장서고 계시는 박만규 천안시 소상공인연합회 회장님을 모시고 다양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그래도 직접 천안TV 시청자분들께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2021년 천안시 소상공인연합회 회장직에 취임하여 지금까지 천안시 소상공인분들을 위해 힘쓰고 노력하고 최선을 다하는 천안시 소상공인연합회 회장 박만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소상공인 연합회라고 하면 사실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제 이렇게 소상공인 분들이 모임이구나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음, 음, 음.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구체적으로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시나요?
아, 저희 소상공인연합회는 소상공인의 보호 및 지원에 관한 법률에 근거하여 지난 2014년 설립된 소상공인을 대변하는 유일한 법정 경쟁단체이며 업종별 회원단체 72개, 광역시 도지회 16개, 시군구 지부 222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
소상공인연합회는 주로 소상공인의 경영 애로사항과 건의사항을 수렴해 소상공인의 목소리가 정책에 반영되도록 정부와 국회 등에 전달하는 소상공인 정책 허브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영에 필요한 다양한 교육, 정보와 혜택을 전달, 제공해 소상공인의 경쟁력이 향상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예.
추가적으로 네, 천안시 소상공인연합회는 천안시 동남구 광덕면을 시작으로 봉명동, 수신면에서 봉사활동을 또한 진행하고 있는데요.
예.
봉사 내용은 연말에는 연탄 나눔 행사, 독거노인 건강증진을 위한 물리치료, 무료 이발, 생활물품 기부 등 취약계층을 위한 봉사활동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이러한 봉사활동은 정기적으로 이제 진행할 예정이며 천안시의 모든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직접 찾아가 봉사활동 계획을 이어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소상공인분들을 대변하는 역할도 해주시고 또 봉사활동도 계속 이어가면서 다양한 활동 해주시고 계시는데 사실 이제 저희가 지난 몇 년간은 코로나19로 너무나도 힘든 시간을 보냈잖아요. 그래서 코로나19는 이제 많이 이제 점차 이제 끝났다고는 생각이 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많이들 힘들 것 같은데 어떤 점이 가장 힘들으셨을까요?
네. 제가 오늘 이런 중요한 자리여서 제가 나름대로 통계 및 조사를 한 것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예.
네, 최근 몇 년간 코로나19는 많은 이들에게 어려움을 안겼다고 생각하는데요. 특히 소상공인들, 자영업자들이 많이 힘들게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이와 관련된 설문조사를 따르면 무려 89%의 소상공인들이 코로나19 이후 경영 환경이 어려워졌다고 응답했습니다. 이는 코로나19의 직접적인 영향뿐 아니라 경기 침체와 상권 쇠퇴, 기존의 문제들이 겹쳐서 나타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코로나19의 여파와 기존 문제들은 현재까지 계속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
현재 소상공인들이 가장 큰 부담을 느끼고 있는 부분은 아무래도 인건비와 물가 상승이 가장 심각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이러한 부담은 설문 결과에도 명확히 드러났으며 소상공인의 81%가 월 평균 매출액과 순이익이 감소했다고 답변했습니다. 이는 코로나19 이후 경제적으로 불안정성이 가장 가중되면서 소상공인들의 경영 어려움이 더욱 심화된 것을 보여준다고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다시 빨리 하루 조속히 안정화가 되어야 할 텐데요. 지난해에는 천안 지역 소상공인들과 대규모 점포가 함께하는 동행축제, 소소마켓 등을 개최해서 성황리에 이루셨는데 어떤 행사였는지 또 자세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한참 이슈가 된 행사였는데요. 저희가 2023년 개최한 대규모 점포 소상공인이 함께하는 동행축제 소소마켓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행사하는 대규모 점포와 소상공인이 함께 소통하고 협력하는 장을 마련하고자 천안시청 일자리경제과 소상공인팀 과장 팀장님과 합심하여 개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지역 상생 가치 실현은 물론 새로운 판로 지원에 대한 소상공인의 사기 진작, 활력 제공 등 목적으로 추진하게 됐습니다. 행사는 갤러리아 백화점 앞에서 이제 행사를 진행하게 되었고, 현장에는 소상공인의 물품을 판매하는 부스 32개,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며 온라인 판매 또한 진행하는 라이브 커머스 4곳, 그 외 공연 및 체험존 운영 부스 등 8개 등 다양한 방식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예.
네.
이런 계획이 또 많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앞으로도 또 어떤 계획이 있을까요?
네, 앞으로는 우선 가장 중요한 것은 천안시청 충남도청과의 협력을 통해 천안시 소상공인을 위한 지원을 강화하고자 합니다. 천안시 소상공인연합회는 지난해 천안의 소상공인 사업장에 직접 방문하여 애로사항과 건의사항을 파악하는 찾아가는 민원 해결 서비스, 소상공인 경영실태조사 사업을 진행하였는데요. 해당 사업을 통해 천안시의 소상공인분들에게 가장 필요한 사업이 무엇인지 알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예.
그 결과 천안시 소상공인에게 정말로 필요한 실질적인 소상공인 지원 사업을 구상하고 진행하고자 합니다.
네, 그 실질적인 그 지원 사업이 정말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천안 지역 소상공인에게 한 말씀 해주시는 것으로 인터뷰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천안시 소상공인 여러분, 지난 몇 년간 코로나19 그리고 경제불황이라는 큰 벽을 마주하면서도 끊임없이 노력해오신 여러분의 용기와 헌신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계속해서 변화하는 시장 속에서도 여러분의 사업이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저희 소상공인연합회는 여러분의 든든한 동반자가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여러분의 열정과 노력이 천안을 더욱 풍요롭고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어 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힘을 잃지 않고 더욱 빛이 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저희 소상공인연합회가 힘을 보태겠습니다. 항상 초심을 잃지 않고 여러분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소통할 수 있는 천안시 소상공인연합회 회장 박만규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
앞으로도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힘써주시기를 저희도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든든한 시민의 힘, 새롭게 도약하는 천안시 의회라는 의정 목표로 출발한 제9대 천안시 의회. 천안시민의 천안시민에 의한 천안시민을 위한 대의기관으로서 힘차게 달려온 1년. 앞으로도 시민과 함께하며 지역 발전에 힘쓰는 천안시 의회가 되겠습니다.